사 번 카드 고르신 분들. 상대는 내 생각을 할까? 이렇게로 봤을 때는 남자분이 보고 싶어도 하고 생각도 하는 것 같네요. 여자분에 비해서. 사 번 카드 고르신 분들, 갑작스럽게 헤어지거나 아니면 뭔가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다. 오해라고 했을 때도 오해가 좀 컸다. 예상치 못한 그런 오해였다. 아니면 계속 반복됐던 사건. 어쩌면 그 오해, 오해도 반복됐던 사건일 수 있겠죠. 그런 오해로 인한 사건 혹은 사건으로 인한 오해일 수 있겠죠. 어, 이분은 그리워한다라고 하면 그리워는 해요. 그리워는 하는데 이 사람이 겉으로 볼 때 좀 이성적이어 보이죠. 그래서 절대 그 내색하거나 표는 안 낼 거예요. 사 번 분들도 이 사람에 대해서 그래도 책임감을 느끼고 만났다. 나이 차이도 좀 있을 수 있겠어요. 블랙은 누구와 섞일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어쩌면 이 남자가 이별할 당시 뭐 헤어지지 말자, 뭐 어쩌자, 뭐 설득했을 가능성이 있겠네요. 그걸 받아들이지 않은 건 사 번 카드 고르신 여자분일 가능성이 높죠. 왜냐면 상황이 그래요. 사 번 카드 고르신 여자분들은 자기가 원하는 사랑이 제대로 되지 않거나 아니면 가슴 사랑을 하더라도 좀 구구절절한 사연 있는 사랑을 아마 할 거예요. 그래서 이 남자의 그런 거를 이 남자가 분명히 뭐 헤어지기 싫다, 뭐 나는 뭐 다시 붙잡고 뭐 그랬을 것 같아요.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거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. 사 번 카드 고르신 여자분도 남자분을 굉장히 사랑하고 그리고 미래도 생각할 정도였지만 책임감도 있고요. 그리고 힘든 상황 같이 버텨서 나갈 마음도 있었지만 어, 다른 여자가 있었나? 사 번 카드 상대방분이 볼 때는 사 번 카드 분 놓친 거 너무 아까워해요. 너무 아까워해서 어, 보고 싶다, 만나고 싶다. 그리고 지금 우리의 헤어짐이 그냥 끝은 아니겠지? 또 다시 너랑 나랑은 예전처럼 만날 거야. 하지만 그 시간이 길어질 뿐. 왜냐면 지금 이 남자도 당장은 행동할 마음이 없어요.
당장은 행동할 마음이 없기 때문에 바라만 보고 있는 거예요. 별 카드. 별 볼 수밖에 없죠. 하늘 카드. 하늘도 마찬가지죠. 볼 수밖에 없어요. 바라만 보, 볼 수밖에 없어. 잡을 수가 없어. 음, 그리워하는 건 두 분이 맞, 똑같, 그리운 마음은 두 분이 같지만 당분간은 어떤 그런 큰 변화라든지 뭐 그런 건 없을 것 같고, 주제에 따른 그리워하냐라고 하면 그리워해요. 그리워하고 이 사람은 내가 잡으면 잡을 수 있다. 지금은 그때가 아닐 뿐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 우리는 언젠간 만날 거야. 음, 네. 시간이 지나면 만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네요. 그리고 너한테 나만한 남자 없어 라고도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이게 하늘이 구름이란 뜻도 있지만 하늘, 하늘. 내가 뭐 너의 하늘이야 뭐 이런 뜻도 되겠죠? 음, 그래서 사 번 카드 고르신 분들의 그 주제로 보면은 이 사람은 그리워하고 있어요. 보고 싶어도 하고. 그렇지만 단호한 모습을 보이고 그런 내색을 안 하는 것. 그거는 어쩌면 지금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기 때문이겠죠. 지금 해결해봐야 해결이 안 나는 문제이기 때문에 행동하지 않는 거예요. 그렇지만, 음, 되게 그 집중 있게 주시하고 있을 거예요. 사 번 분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. 음, 네, 사 번 카드 고르신 분들도 여기까지 리딩할게요. 네, 제가 준비해드린 리딩은 여기까지예요. 어, 뭐 헤어진 후에 그 사람이 내 생각을 하고 안 하고 뭐 그런 게 뭐 중요하겠어요. 그냥 결과에 상관없이 다 삶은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잖아요. 그러시니까 나를 더 사랑하고 나를 더 아껴주면서 그렇게 그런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